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강력 추천하는 베스트 5. 가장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실시간 최저가까지 한 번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42% 할인. 라젠다 거치대로 스마트폰을 자유롭게. 화이트 로즈골드 색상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최적의 각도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4위입니다. 셀그립 거치대로 튼튼하고 편리하게. 140cm 넉넉한 길이, 시크한 블랙 색상으로 공간에 멋을 더하세요. 54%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홈플래닛 태블릿 PC 스탠드로 스마트한 공간을 완성해보세요. 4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편리함과 안정감을 더해줄 기회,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잇클릭 삼각대 스탠드로 멋진 순간을 담아보세요. 1.2m 높이로 안정적인 촬영을 지원하며 핸드폰 거치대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7,850원으로 놀라운 가치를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홈플래닛 자바라 거치대로 스마트 기기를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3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